대, 이세, 에그네센, 톤, 다윗, 톤, 바실레아, 대, 다윗, 에그네센, 톤, 솔로몬나 엑스, 테스투 우리오. 이세는 다이강을 낳고 다이은 우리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대 솔로몬에게는 톤 로보암 대 로보암에게는 톤 아비야 대 아비야에게는 톤 아사 솔로몬 로밤 라쿠 로밤 은 아비알라쿠 아비알이 아사르 라쿠논 대 아삽 에게네 센톤 요사밧 대 요사밧 에게네 센톤 요람 대 요람 에게네 센톤 허지안우시안 아산이 요사밭을 요 낳고, 요사밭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대우시아에게네센톤 요삼 요담 댄요 아스 삼에게네센톤 아카스 대 아카스 에게네센 톤, 헥세키 히스키안, 우시안 여담을 낳고 여담 아하슬 낳고 아하스은 히스키안 낳고 대 헥스기야스, 에게네센, 톤, 마나세, 대 마나세스, 에게네센, 톤, 아모스, 대 아모스. 에게네센 톤 요시안 에스키아는 무나슬 낳고 무나슬은 아모슬 낳고 아모는 요시알라 낳고 대 요시아스 에게네센 톤 요코니안 카 투스 아델푸스 아우투 에피테스 메토이케시아스 Pablo Nos